아, 이분 어마무시한 고수인데 고수한테는 아, 이분 진짜 잘 두... 이렇게 고수만 걸리죠? 자꾸. 자, 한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전적 엄청 입상 많이 하셨다. 초잡고 공격을 어떻게 할지 예, 보겠습니다. 점수 잘 안 보이시나요? 어, 빠른, 빠른 삐뚤공. 이거는 저는 양차합세로 공격하는 걸 좋아해요. 자, 이거 양차합세 막기 쉽지 않을 거예요. 자, 달려갑니다. 이쪽이 공격 포인트예요. 음, 이렇게 둔다? 아, 뭐 또 실망스럽기까지. <laughs> 중포 안 둔다고. 묶어둬야죠, 이렇게. 아니다. 여길 먼저 올립시다. 묶는 거는 언제든지 묶을 수 있고, 묶으면 여길 민, 먼저 올리니까, 자, 달아놓고요. 중포가 좋은지 양차합세가 좋은지 한번 심각하게 고민 한번 해보세요. 그럼 제가 왜 양차합세라는지 알 겁니다. 자, 어떻게 살리죠 이거? 김현기 프로는 안 죽는다고 호언장담하는데 어떻게 살릴까요? 아, 이거 올리네요. 진짜예요? 뭐 겁날 게 없어요 저는. 갑시다 갑시다. 아, 못 먹는다고 자꾸 그러는데 고집 한번 부려보겠습니다. 아니, 오기가 아니라 아주 합리적인 판단에 의한, 네, 기물교환이에요. 전 오기로 장기두지 않습니다. 아니, 여기도 선수예요.
<laughs> 선수요 일 분 동안. 아, 고민 좀 합시다. 이거 심각한데. 이게 지금 상이 뜨는 게 좋은지 여기 뜨는 게 좋은지 둘 중에 하나거든요. 솔직히 판단하기가 어려워요. 가면은 가고. 어, 왜 이렇게 요, 요즘에 이렇게 안티가 많죠? 에라 모르겠다. 제가 먹은 게 많아가지고 요 정도는 그냥 줘도 될 것 같은데. 장군 한번 쳤어야 되나? 아, 많지 먹은 게. <laughs> 아, 쫄 먹은 게 아니, 쫄 하나 먹은 게 얼마나 큰 건데 지금. 아, 그걸 또 쫄의 가치를 평가절하네. 참. 이렇게 이 장기를 몰라요. 아. 응? 그냥 먹네요. 상 나왔어도 조금 이상해질 뻔했는데. 장기 좋죠 이러면은. 아, 이거 끝나고 한번 복귀 배틀 한번 해봅시다. 예, 누구 말이 맞는지. 전 제 말이 맞는 것 같거든요. 우리 청선율님이 심판 보고, 예. 현기야, 넌 돼지고기를 더 좋아하잖아. 돼지고기 사줄게. 아, 이거 가면 여기 오네. 아, 여기 못 오죠? 산길이지? 자, 때립니다. 먹습니다. 장군 친다.
십 초 남았습니다.
예, 길수형이 마나가래요. 예.
자, 이거는 어찌됐든 좀 제가 편해지긴 했어요. 이거는 여기 가면 무조건 마포대 할 텐데.
십 초 남았습니다.
황원철님이 말씀하신 제가 무슨 소리인지 잘 못 알아들어가지고. 음, 자, 이상 어떻게 하죠? 나오면 죽고 지켜줄 것도 없고. 큰일났네. 죽었네? 아, 이거 밀려고? 그러나 밀어 도망가면 되니까. 음, 아, 그래요? <laughs> 아, 정신이 없어요, 제가. 이러면은 거의 필승인 것 같아요. 일단 양마가 있어가지고 무조건 이겼고. 근데 아까 전에 초반에 김현기 프로는 이 포로 여기 병 못 먹는다고 했는데 저는 먹고 뒀거든요. 그 결론을 내야겠습니다, 오늘. 아, 줄 게 없죠. 포만 그냥. 아, 여기 오려고? <laughs> 아, 연기사 오집 스토리. <laughs>
십 초 남았습니다.
장군. 아, 그럼 저도 스톡 가져오면 되죠, 뭐. 나도 스톡 있어요.
십 초 남았습니다.
아, 구형. 이 장군까지 그냥 기분 낼까요? 아, 포가 여기 넘었어야 되네. 여기 넘어 쓰는 게 좋았네. 아, 이 장군 아깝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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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 상이 여기 있는데. 아깝죠. 아주 그냥 이게 기물이 이렇게 복잡해, 이거.
십 초 남았습니다.
이 정도로, 이 정도 많이 먹었잖아요, 저도. 예. 아, 폰 없, 아, 폰 없는 수 좋았다. 맞네요. 근데 그냥 많이 먹어서 이 정도로 만족하고요. 이 포가 이상한 위치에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은 나중에 역할을 할 것 같은데요. 네, 킹고 선수가 있죠. 어? 뭐야? 왜 주지? 왜 줬을까요, 이거를? 다음에 또 돌아오는 게 선수인데. 이장군 쳐도 궁도 못 돌아오고 이렇게 둬야 되고. 음, 초반 포진에서 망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 상호투님 화나셨나? 장기가 정리가 많이 됐네요. 이 마가 못 나오게 이쪽으로 넘는 게 나을 것 같죠? 그발 게 없습니다. 일방적이죠. 아, 역시 초반에 잘못 두면은 장기가 이렇게 힘들어요.
초반 포진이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거죠. 이분이 솔직히 초반이랑 네, 잘 뒀습니다. 여기 병 죽이는 거 빼고는 그렇게 잘못 둔 수는 없는데, 자, 복귀할까요? 우선은 이, 이 판 먼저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현기가 갑자기 조용하네? 자, 초반에 저는 이제 양차 합세를 선택을 했고, 상대는 빠른, 보통 우중궁이라고 하거든요. 여길 좌중궁, 우중궁 하는데 그냥 뭐 삐뚤궁이라고 하죠. 삐뚤궁을 하고, 삐뚤궁 할 때 저는 이 중포를 공격을 해도 돼요. 중포 공격을 해도 되는데, 중포 공격하면은 뭐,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건데, 자, 그래서 저는 중포보다는 양차 합세를, 실전처럼 양차 합세를 더 선호합니다. 자, 대차를 바로 갔어요. 달려가면은 여길 먼저 올릴 것 같아서 전 이게 싫어가지고, 자, 여기를 먼저 올리고 달려가고 상 나가니까 걸었죠. 자, 여기 넘겼습니다. 넘겨가지고 바로 먹자고 했는데, 아, 사실 이 수가 가장 까다로운 반격이긴 해요, 이게. 예. 자, 여기서부터가 논란의 장면인데, 음, 나는 이게 어떤 주장을 할 수 있냐면, 한에서 병을 죽였지만은 그 뒤에 흐름이 이쪽이 한이 좋지 않느냐, 그렇게도 주장을 할 수가 있고, 초에서는 일단 기물로 이득을 봤으니까 그거면 뭐 충분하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여길 가고 이렇게 후퇴했죠? 그때 여길 떴는데 이 수순이, 아 그래요. 이 수순은 조금 그랬어요. 이걸 먹고 먹을, 아 이걸 먹었는데 여기를 먹으면요, 아니면 이렇게 상이 나와버려서 상 나와서 포 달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음, 애매합니다. 이러는 상 나오면 그냥 병 먹어요? 주나요 이거를? 이거 좀, 아, 이렇게 교환하는구나. 음, 그래도 뒤에 형태가 괜찮다고 판단하네요, 스톡피쉬는. 아, 이거 올리나요? 아, 여기? 이게 뭐지?
아, 이걸 먹고 다음에 들어가는 수가 있나? 아, 이게 있구나. 아, 이게 아프구나. 하, 멋지다. 이걸 읽었네. <laughs> 아, 이 수에 당했어, 이거는. 네, 이거는 당했습니다. 이거 안 돼요. 그러네요. 저는 이 어떤 필연적인, 지금 말씀드린 게 어떤 필연적인 수순은 아닌데, 아, 제가 많이 배우네요. 어쨌든 간에 먹는 게 가능하다는 결론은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바로 먹는 거는 좀 싱거웠습니다. 네. 이게 이쪽으로 포가 잘 못 잡으니까 이런 장기는 확실히 뒤로 갈수록 초가 좋아요. 양마에다가 면포도 지금 위협받는 게 없잖아요. 이 포가 훨씬 더 공격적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흐름 자체가 초가 월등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잘 뒀습니다. 형기사범이 어디 가셨?
Open eye, feel the waves cut.